가사를 까먹었어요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친구님들. <laughs> 어느새 2025년이 밝았는데요. <laughs> 이게 바로 첫 영상입니다. 네, 여러분, 아니 친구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재롱잔치를 준비했어요. <laughs> 아니요, 별건 아니고 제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<laughs> 귀엽죠? 바로 우쿨렐레입니다. 제가 우쿨렐레가 있는데 잘하진 못해요. 근데 연습을 좀 했거든요. 친구님들 보여주기 위해서. 그래서 오늘은 우쿨렐레 연주 브이로그, <laughs> 재롱잔치 브이로그. <laughs> 일단 첫 번째 곡은 <laughs> 간단한 거부터 할게요. 오늘이 1월 7일인데 제가 3일 뒤면 생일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생일이 돌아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. <laughs> 생일일 때 다시 찾아주세요. <laughs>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검지 손가락으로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연습해서 그런지 손가락이 보이나? 여기 약간 깨졌어요. 그래서 아파요. 그래서 오늘은 피크를 가지고 하겠습니다. 이것도 벌써 <laughs> 조금 닳았죠? 별로 안 썼는데. 아주 쉬워요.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저 악기 재능도 없습니다. <laughs> 재능 있는 게 뭐가 있지? <laughs> 자, 해볼게요. 생일 축하 노래. 제가 앞에 보면서 하고 싶지만 여기를 봐야 돼요. <laughs> 안 보고는 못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드려요. 생일이신 분들 생일일 때 다시 이 영상 보기. <laughs> 저도 곧 생일이니까 저도 다시 영상 봐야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곡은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입니다. 이게 코드 몇 개가 계속 반복되거든요. 그래서 괜찮아요. <laughs> 연주하기 괜찮아요. <laughs> 저는 기초밖에 못하는 초보라. 네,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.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혼자 환한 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왜 좋지 않은 성냥개비 같아. 가사를 까먹었어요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 잠깐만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. 나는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발견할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필요 없는 홍대 성술도 신촌이 돼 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곡은 제목 사랑합니다. 네, 친구님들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 불러드릴게요. 난 행복합니다. 그대 난 긴장했다. <laughs> 난 행복합니다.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특별하죠. 난 행복합니다. 그대를 만난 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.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. 세상이 우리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날 사랑합니다. 내 삶이 끝날지라도. 사랑합니다. 친구님들. 이렇게 준비한 세 곡 다 보여드렸는데요. 가장 최근에 연습한 곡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건 좀 오른손이 어려워가지고 저한테는 좀 헷갈려요. 이게 칼립소 주법이었나? 네. 어려워요. 어쨌든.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밤에 들려오는 잦은 노래 어떤가요? Oh yeah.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마음과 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며 날리며 봄바람이 날리며 날리며 보고요. Oh yeah. <laughs> 이거 오른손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거 어려워요. 네. 그래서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돼요. 기타 치며 노래 부르는 분들 너무 멋있어요. 저는 우쿨렐레도 <laughs> 힘겨워해서. <laughs> 띵까띵까 치면 재밌어요. 뭔가 장난감 가지고 노는 기분? 근데 오른손 주법이 되게 다양하던데 다양한 게 아닌가? 제가 유튜브 보고 배워가지고 <laughs> 제가 느끼기에는 다양하던데 잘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
이게 I don't care 반주입니다. <laughs> 노래를 부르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오른쪽에 신경 쓴다고, 오른손에 신경 쓴다고 못하겠더라고요. 더 연습해야 돼요. 저희 재롱잔치 잘 보셨나요? <laughs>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아니, 재미라기보다는 <laughs> 잘 감상하셨나요? <laughs> 가끔씩 연주한 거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요. <laughs> 잠옷바람으로. 오늘도 잠옷바람. <laughs> 에이, 저희 브이로그인데 <laughs> 뭐 어때요? <laughs> 그래서 저의 재롱잔치였습니다. <laughs> 다른 재롱은 뭐가 있을까요? 뭘 하지? 뭘 할 게 있나? <laughs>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아, 이걸로 할까요? 그럼 안녕. <laughs>